한자 공부가 즐거워지는 시간, I like 한자. 안녕하세요. 마흔여섯 번째 사자성어로 찾아왔습니다. 오늘의 네 글자 보여드릴게요. 오른쪽에 부수 표시했고요. 글자들의 급수 난이도는 준삼 급 세 개와 준사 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사자성어의 독음은 농와지경이에요. 첫 번째 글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희롱할 농 또는 롱이라고 읽는 글자인데요. 맨 앞에 나와 있기 때문에 두음 법칙이 적용돼서 니은 농으로 읽어야겠죠. 부수는 아래쪽에 있는 이 부분입니다. 아래에 오는 부수들은 발이라는 명칭이 붙여지는데요. 그래서 스물입 발이라고 불리우는 글자고요. 본래 음뜻은 스물입 또는 받들공이라고 불리고 있어요. 언뜻 보면 열십자가 두 개 합쳐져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스물이란 의미도 갖고 있고요. 두 손을 마주잡고 무언가를 올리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받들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이 글자는 임금왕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구슬옥자가 변형된 것입니다. 점이 사라졌죠? 이렇게 쓰이는 경우가 좀 있어서 글자편에서 따로 소개해드릴게요. 희롱하다라는 것은 말이나 행동으로 상대방을 놀리거나 가지고 논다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손으로 구슬을 가지고 노는 모습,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네요. 이제 예시 단어 보겠습니다. 농담과 재롱이 나왔는데요. 농담은 장난으로 하는 말이죠. 여기에는 말씀담자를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재롱의 제자는 재주재를 써주세요. 이어서 두 번째 글자 보겠습니다. 기와 와라는 글자고요. 스스로를 부수로 갖는 재부수 글자입니다. 흙으로 만들어진 물건들과 관련해서 쓰여요. 기와 두 개가 맞물려 있는 모습의 글자고요. 어떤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예시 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해와 청와대. 와해의 해는 풀해자인데요. 기와가 깨지고 흩어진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어떤 조직이나 계획이 무너지고 흩어지는 것을 뜻하고요. 푸른 기와가 인상적인 청와대에도 이 기와 와자가 쓰입니다. 네, 푸른 기와니까 당연히 청은 푸를 청이고요. 대는 대대자를 쓰시면 됩니다. 세 번째 글자는 사자성어에서 참 많이 보이는 갈지입니다. 어조사지라고도 부를 수 있는데요. 다른 글자들을 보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부수 부분은 바로 이 삐침획이죠. 예시로 갈지자가 들어가는 사자성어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운지지라는 사자성어인데요. 여기에는 푸를 청자와 구름은 그리고 뜻지자가 쓰였습니다. 청운의 뜻을 알면 이 사자성어를 이해하기가 더 쉬운데요. 청운은 글자 그대로 푸른 구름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예전부터 높은 지위나 벼슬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청운지지는 출세하려는 뜻, 출세하려는 마음이라는 의미를 갖게 되었어요. 이해되시죠?
이제 마지막 네 번째 글자 보겠습니다. 경사경이라는 음가 뜻을 갖고 있고요. 부수는 가운데 있는 이 글자, 마음심이에요. 그리고 마음심 윗부분을 보시면 약간 익숙한 형태가 보이죠? 우리가 예전에 지록위마에서 배웠던 록, 바로 사슴록의 변형입니다. 그리고 마음심 아래에는 걷는 모습의 뒤저울치자가 합해져 있어요. 사슴록, 마음심, 뒤저울치 이 세 글자를 합해서 이렇게 기억해 주세요. 경사스러운 일이 있어 축하하는 마음으로 사슴을 가지고 간다. 글자의 전체 모습을 놓고 보면 좀 복잡한 형태이지만 글자의 구성 성분을 알고 나면 좀 이해하기가 쉬워지죠. 이어서 예시 단어 볼게요. 경축과 경상도. 경축은 경사스러운 일을 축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축자를 쓰고요. 경남, 경북, 경상도에도 이 경사경자가 쓰이고 있습니다. 역에서 상은 오히려 상, 도는 길도자를 써요. 이제 사자성어의 전체 의미 파악해 보겠습니다. 아까 청운지지란 사자성어를 살펴보면서 청운의 뜻을 아는 것이 중요했는데요. 여기서도 농아의 숨겨진 의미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아까 기와화자를 설명하면서 흙으로 만든 물건과 관련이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여기서 기와화자는 흙으로 만든 장난감입니다. 그러니까 흙으로 만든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경사, 이렇게 일차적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옛날 중국에서는 딸을 낳으면 흙으로 만든 장난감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농아와 경사경자를 갈지자가 연결해주고 있고요. 딸을 낳은 기쁨이라는 의미가 되었어요. 딸을 낳은 기쁨이 있다면 반대로 아들을 낳은 기쁨도 있겠죠? 그것은 바로 기와와의 홀장자를 써서 농장지경이라고 써주면 됩니다. 여기서 홀장은 구슬을 의미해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자녀를 낳은 기쁨, 농아지경과 농장지경을 알아봤습니다. 농장지경보다는 농아지경이 조금 더 유명한 사자성어여서 이것을 중심으로 설명드렸어요. 사실 성별과 상관없이 아기가 태어난다는 것 자체가 경사고 축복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사자성어 농아지경이었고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